자, 본문 삼 파트 다시 한번 문장 가보자. 그치? 슬래시 하나는 구를 끊는 거고요. 의미 덩어리의 끝을 꼭 잡으세요. 의미 덩어리의 끝. 슬래시 두 개는 절을 끊는 겁니다. 의미 덩어리의 끝을 보세요. 갈라파고스는요, 단수 취급 is a set of, set of 대체 여러 개의 한 무리의 a 명사 of입니다. A set of 대체 여러 무리의 volcanic islands까지 슬래시 두 개 줬다. 왜? which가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이때 which 대신 우리는 that으로 고칠 수 있고요, 친구들. 오케이? which부터 시작된 절은 어디까지? 저기 끝까지, 여기까지가 which절입니다. 그러니까 a set of란 표현을 대체 몇몇의 혹은 여러 개의 이런 느낌. 여러 개의 화산 섬들입니다. 섬들입니다. 어떤 섬들인데요? which 이하 섬이 복수니까 are located. 이때 located는 과거 분사 수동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즉 위치되어진 거의 eight thousand kilometers야. 천 킬로미터까지요. 어디로요? 바다에서요. Off the coast of 에크와도르 해가지고요. 에콰도르 해안에서 떨어진. 그러니까 갈라파고스에 대한 위치를 설명하고 있죠, 친구들. 문장 구조는 기본 복문이고요. 형식은 주어, 서술어, 주격 보어 이 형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다시 a set of 네모칸 치시고요. 여러 개의 한 무리의 이 의미는 기억해 주셔요. The islands, 그 섬들은요. possess 소유합니다. possess 동의어 have 혹은 야, 같이 발음해. own 해봐. own. 됐지? 소유하다라는 뜻이야. One of the world's most는 최상급, 즉 세계의 가장 diverse or 발음해 various 해봐. various 다양한 ecosystem들 중에 몇 개야? 그렇지! 한 개를 소유해요. 문장 구조는 단문이고요. 형식은 섬이 생태계를 소유한데 삼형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목적어 자리. In fact 사실. 이때 동의어 같게 in effect 사실. 오케이? 실제로 indeed 얘도 마찬가지. 필기 안 하고 있네. 사실 실제로요. 그치? 사실 실제로. The various 선생님 삼각형이 뭐예요? 삼각형은 등위 접속사의 fanboys고요. 역삼각형은 종속 접속사의 종류들이고요. 동그라미들이 나오죠. 이래서 접속사 세 가지 종류가 나오죠. 동그라미들은 자, 네 명 다 발음해보자. 연결사 해봐. 연결사. 연결사라는 건 X 문장과 Y 문장에 대한 의미적 연결이야. 그러니까 X에서 지금 islands possess one of the world's most diverse or diverse ecosystem을 소유해요 라고 하고요. In fact이라고 한 건 부연 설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계의 가장 다양한 생태계들 중 하나를 소유하는데 그 생태계가 뭔데? 라고 하는 거야. 알겠지? 거기에 대한 부연 설명이야. 다시 뭐라고 부연했나 한번 가보자. 사실 various species, species 발음해보자. species 해봐. species. 한 번 더 species 해봐. species. species가 아니라 species야. 그렇지? 즉 다양한 종은요. In the 갈라파고스까지 덩어리 inspired의 서술어 표시하시면요. 갈라파고스 제도에 있는 다양한 종이요. inspire 영감을 줬대요. 뭐에 대한 영감을 줬는데? 찰스 다윈의 위대한 책. 그게 뭐야? 명사 일, 컴마 명사 이. 이때 컴마를 우리는 발음해 동격해봐. 동격. 종의 기원이라는 위대한 책에 영감을 줬습니다. 문장 구조 역시 종속 접속사 없지, 그치? 그냥 단문입니다. 서술 개수 하나에. 자, 종과 책은 같아요, 달라요? 도와줘. 야, 종과 책은 같아, 달라? 달라요! 그럼 보어가 아니라 목적어, 즉 삼형식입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보어와 목적어를 구별하는 건 아가 보어와 목적어를 구별하는 건 서술어를 기점으로 해서, 다시 동현아, 뭘 기점으로 해서? 명사가 나왔을 때 주어와 같으면 주격 보어야. For example, 예를 들어 지금 이 교과서에서는 니들한테 앞문장에서 뭘 준 거야? 위에를 보면요, 친구들. 여기 보세요. 갈라파고스는 is a set of volcanic islands. 얘와 얘가 발음에 같다 해봐. 같다. 의 주격 보어를 준 거고 여기까지 갔어, 안 갔어? 만약 쌤님이 말이다, 똑같은 명사가 있는데 여기를 바꿨어. 어떻게 해요? 예를 들어 성민이가 성만이가 그렇지? lands 한 거야. 착륙한 거야. 상륙한 거야. 어, set of volcanic islands 하면, 그치? 봐봐. 야, 성만이랑 섬이랑 같아, 달라? 다르지? 그럼 얘는 보어가 돼야 돼? 목적어가 돼야 돼? 목적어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명사를 기준으로 주격 보어와 목적어를 구별하는 게 아니라 always 주어와의 관계, 즉 동사의 해석이 기준이 됩니다. 뭐의 해석이라고? 늦어 이씨. 뭐의 해석이라고? 즉 서술어의 해석이야. 다시 갈라파고스는요. has gradually 주어 has gradually become 수일치 똑바로 봐라. 갈라파고스는 점차적으로 become 현재 완료. 완료는 동현아 뭐라고요? 수동 맞지? 수동 맞지? 완료는 오, 사, 삼, 이, 일, 땡! 이전이지. 오케이? 수동은 과거분사지, 그치? 이전부터 언제까지? 지금까지죠. 갈라파고스는 점차적으로 become popular 인기 있어졌대요. 다양한 유형의 tourist야, 즉 관광객들에게. be popular for다. 어떤 관광객들인데 including이야, 포함하는. 뭘 포함해요? 연결해 those 사람들을. 지금 including의 구 안에 어디까지? 끝까지의 괄호가 만들어진 거고요. 그 구 안에 또다시 who가 나왔죠. 선생님, 의문사들은 주로 네 앞에 선행명사를 가지면 형용사절을 이끄는 그냥 발음해. 관계대명사 해봐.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해봐. 관계부사. 대체 종속접사로서의 역할을 해줘. 그러니까 여기서 those가 사람들인 이유는 뒤에 who가 나왔으니까. 즉 are interested, 흥미있어하는 사람들을 포함하는 어디에? Ecotourism. 그러니까 갈라파고스를 필자가 예를 든 거는 지금 현재 우리가 배우는 소재가 뭐야? 바로 붙여. Ecotourism 해봐. Ecotourism. 거기에 대표적인 여행지들 중 하나가 된다는 거지. 그치? 내 말이 갔어, 안 갔어? 갔어? 전체 구조는 복문이고요. 형식은 나왔죠. 갈라파고스가 서술어 become popular 이 형식입니다. for부터요 tourist까지 의미 덩어리, including 이하 ecotourism까지, who절 이하부터 ecotourism까지가 덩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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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어리. 그치? 즉 한 번 더 하면요. 거꾸로 ecotourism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을 발음해 포함하는 해봐. 포함하는 다양한 여행객들에게 인기 있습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친구들. 알겠죠? 오케이? 구구구절. 자, before I came to the Galapagos. 그렇지? Before 앞에서 슬래시 두 개. 이렇게 해봐. 슬래시 두 개. 그리고요. 역삼각형 주시고요. 갈라파고스의 컴마. 의미 덩어리 끝. 내가 갈라파고스에 왔다야. 오기 전에야. 오기 전에 I was not much different. Not much야. 그렇게 많이 different 달랐다야, 다르지 않았다야? 다르지 않았다야. 그렇게 많이 다르지 않았다. 이때 much는 부사, different가 주격 보어입니다. From other tourists, 다른 관광객들과는. Different라는 형용사는요. Different 해보자. Different. Always 전치사를 from을 갖고 다녀. 이 두 가지가 함께 쓰인다 해서 함께 위치되어 발음해 co 해봐. Co. 다시 co 해봐. Co. Location 해봐. Location. 됐지? 그래서 from이라는 전치사 함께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I was not much 그렇게 많이 다르지 않았어. 다른 관광객들과는. 전체 구조에는 복문이 된 거고요. 됐지? 형식은 이 형식입니다. That is, that is 역시 동그라미 표시해봐. That is에다가 동그라미 연결사입니다. 즉 소위 이른바 I search, 내가 search했어, 검색해봤단 말이야. Search도 역시 전치사 for 정보를 about the islands, island에 대한 정보를 검색해봤대요. 윗문장에 대한 구조는 다시 한번 확인해보면 복문에다가 대체 이 형식 보시면 될 거고요. That is 이하 I search for information. That is는 연결사, 즉 즉이라는 말이 원래 구조는 이거였어, 얘들아. 이거 좀 적어봐. That is to say야. That is to say. 여기서 to say가 생략된 거고요. 즉 이른바 대체 의미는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혹은 namely 이런 놈도 역시 즉 이른바입니다. I search for information about the islands에 대해서 뭐 such as 가령 예를 들어 유명한 종과 같은 as well as 연결하면 A as well as B 하면요, 해석이 거꾸로 돼요. 여기서 their이 뜻하는 건 그 섬들입니다. islands가 복수로 나왔죠. 갈라파고스 제도에 있는 수천 개의 섬들. 그렇지? 그 섬들의 환경적이고요. 생태학적인 어떤 significance 발음해보자. C 해봐 C. 그 해봐 그. 니 해봐 니. ficance 해봐 ficance. 대신 한 번 더 significance. 대신 중요성뿐만 아니라 뿐만 아니라 유명한 종에 대해서도요. 그러니까 지금 갈라파고스야, ecotourism이야. 그럼 갈라파고스가 갖는 건 종이었어. 왜? 이 종이 바로 누구한테? 찰스 다윈의 종의 기원에 영감을 줬다는 거지, 그치? 그게 갈라파고스 섬의 특징인 거지. 다시 문장 가시면요. Such as famous species는 동격 정보야. 뭐뿐만 아니라 환경적이고 생태학적인 생물학적인 중요성 의의뿐만 아니라 서술어 또 있어 없어? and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서술어 있어 없어? 없지. 그냥 얘는 단문입니다. 형식은요. search for를 두 단어로 인식하시면 돼요. 검색하다, look at, look for, 찾다. 그래서 삼으로 보시면 됩니다. 왜? 나랑 정보랑 같아요? 달라요? 다르지, 그치? 그래서 목적어로 이해하시면 돼요. 오케이? However, what I experienced in the place까지 다시 그러나 연결사입니다. 얘도 역시 연결사야. 그러나 컴마 what에서 슬래시 두 개 줘. What I experienced 뒤에 목적어 빠진 표시해주면요. 여기까지가 주어 자리를 이끄는 what절입니다. 그냥 발음해봐. what절 해봐. what절. 그렇지. 내가 그 지역에서요 경험했던 것은 한 번 더. 여기 문장을 니들이 해석했을 때 오케이? 절과 절을 잡아낼 수 있어야 돼. I를 내가라고 절 안 주어 해석하면 되요. 제열 안 주어 해석하고 그 지역 즉 갈라파고스에서 경험했다야 경험했던 것이야. 경험했던 것이 was much greater 훨씬 더 컸습니다. 컸다. 근거는요. was greater than의 슬래시 두 개. 내가 had 시제가 언제야? had 시제만 말해봐. 과거 expected는 배운 대로 발음해. 완료해봐. 완료. 아가 경험했던 게 과거지, 그치? 그럼 검색했던 건 그 이후에 검색한 거야? 그 이전에 검색한 거야? 그렇지! 그게 과거 완료야. 과거 이전을 뜻하는 거지, 그치? 즉 내가 예상했었던 것보다 이렇게 된 거야. 알겠지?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여기에 슬래시 두 개가 가해지고요. One more time. 두 개가 가해지고요. 여기에 슬래시 두 개가 가해지고요. 두 개가 가해지고요. 그렇지? 여기에 의미 덩어리 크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장 구조를 잡으면요. 크게 복문이고요. 주어 was greater 주격보어 than이야 부사절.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니까요. 이해 갔어 안 갔어? 이해 갔어? 정확히 봐. 알겠지? 자, 그 다음 문장 이어서 보자, 친구들. 아래 파트 됐지? 여기까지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본문 삼 여기서 마무리.